그럼 얼마나 뭐 10톤 해도 되나?
알아서 편린 만큼 주세요. 어차피 일주일이면 다 끝나버리니까.
네.
소형 화물 면허권만 저희가 판매하는 거예요. 혹시 소형 화물 면허권에 압류나 저당 있으면 제가 다 책임지는 거고. 인감도장 가져오셨죠?
아, 인감 도장으로 해야 돼요?
네, 인감도장이요. 1.2톤은 선택을 잘 하신 거예요.
아, 왜요?
1.2톤이 일이 제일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예, 이건 일거리는 제일 많아요.
걸어서 쓰러지고.
화물을 한 번도 안 해보셨으니까 저희가 소개시켜주는 업소 가서 며칠 따라다니세요. 따라다니면서 그 1.2톤은 어디 가나 환영을 받아요.
어딘데요? 어.
차가. 아직 뭐 이거 우리가 또 추천해주면 돼요.
근데 가나, 그래서 저는 안산에서 주로 할 거라서,
콜만 깔아갖고 하셔도 돼요. 콜을 24시 콜 깔고 인성 1, 2를 깔면은 웬만한 거 다 잡을 수 있어요.
네, 네. 버스면 좋겠는데.
그런 게 가능하세요?
난 거기 일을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난 택배처럼,
해드릴게요. 택배가 아니고 택배는 문턱에서 문턱까지 올려다 줘야지만은 이 보통 일반 화물차는 실을 때도 지게차로 거의 지게차 상하차예요.
예, 예,
그래서 공장까지 문턱까지 갖다 주는 게 아니라 공장까지 해서 내려주면 끝이에요.
음, 어,
뭐 다 운반하고 그렇게 해서.
문자도 봐요. <laughs> 문자도 봐갖고 아 저거 하면 그냥 다 없애버리고.
계좌번호 형수님. 형님 거. 뭐 맞겠지 뭐.
이게
예.
그걸 해갖고 다니.
저거 갖고 계시네.
그거 적어갖고 다니다가
<laughs>
택시비 현차도 없고 카도 없어.
예, 예. 아,
그러면서도 싹 봐가면서 받아갖고 가려고 없다고 그러고 압류 정지.
그렇죠. 그런 사람 있죠.
요건
8,420인데 수수료 300만 원.
차가
택시는 5년 되면 택시값은 없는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예.
기절어버리네. 그거 팔고 빚 갚으려고 그랬더니 갚지도 차 사고 뭐하고야.
조회 한번 해볼게요. 압류나고 있나?
네.
<laughs> 그럼
그렇게 해서 많이 와요. 압류 뭐 이런 거 많은 사람들.
말도 안 되네. 진짜 그런 사람도 있어요.
충전소에서 대출 받아 쓰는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 많아.
어마어마한 충격이네.
오늘 계약금 얼마 드려요?
이상우,
그래갖고 돈 필요 없잖아.
인상석이
또
돈 필요 없잖아.
그래도 받아야지.
계약을 했으면 계약금을 받아야지.
그냥은 받아야지.
1,000만 원, 1,000만 원 드릴까?
1,000만 원?
예.
그렇게 해요.
예. 예.
그러면 편안하겠다.
그래도 좋고.
네네. 아우,
언제 받아야 되는 거니?
눈물 나올라고 하네. 아우, 진짜.
2월
26일이요.
26일까지.
예.
아, 아니요. 2월 26일?
예, 맞아요.
맞아요. 26일.
예.
뭐 직원들도 물어보고
1월 달에
네네.
했는데 신청서도 정확한 내용을 몰라도 질의를 해봐야 된다고 그랬는데 안 될 방법이 없다고 그러더래요.
아, 참. K, K.
신청서. 아예 처음이래. 71세가 넘어서 자격유도 원래 그런 개별 논리도 자격유도사를 받아야지
현철 차량이며 압류 및 혹시 차량이 생기면 형님이 다 갚는 거예요.
안 받으면 일단은 또 불합격 주면은 일 못하러 가자. 그런 원리 때문에 안 돼서 그런 게 역병이.
만약 저 상태에서 형님 이제 사고가 나거나 해서 차가 망가지면 형님이 그거는 물어내셔야 돼요.
아이씨.
보상해야 돼요. 형님 차 사고 나시면 안 돼요.
몇 월달이래, 그게?
응? 감가상각.
그거야, 뭐.
뭐라고? 38, 2486?
형님 뭐 다 잘하시.
일을 잘 안 해.
이거 뭐지?
좀 쉬어야지.
2486. 끊어봐, 알았어.
낚시 좋아하시.
내가 그래, 다음 하려고 그랬는데, 38, 2486.
예, 예. 상담을 몇 월까지 되는 거예요? 8개월을 안 해도 되지. 9월 10월까지요? 그때 오시면 돼요.